찾아가셔서 상담하셔서 맞추셔야겠어요.
음. 진행을 늦추기 위해서라도 적당한 이제 진단을 받아가지고 끼시는 게 낫겠습니다.
네. 네.
자, 다음 보겠습니다. 자, 젊어서 근시면 노안도 늦게 온다고 하던데 진짜인가요?
어, 소풍님 올려주셨는데 저 저거 믿고 지금 안심하고 있는데요, 이도영 교수님.
예.
네.
전 반대로 알고 있었는데.
이게 근시
예.
그래요?
정도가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얘기가 달라집니다만 아주
어,
아.
고도 근시 빼고는요.
예.
이게 노안이 천천히 진행하는 게 아니고 노안의 증상을 느끼지 못하는 것뿐입니다. 예를 들어서 안경을 끼셨던 분이 가까운 거 볼 때 안경을 벗고 보면은 잘 보인다. 이거는 상당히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시는데요.
네.
만약에 이 안경을 낀 상태로 가까운 걸 보시면은 안 보이시거든요.
음.
그러면 노안은 와 있는 상태죠. 와 있는 상태인데 단지 안경을 벗은 상태에서 가까운 거를 볼 수가 있다는 것뿐이기 때문에 이 근시가 있다고 돼가지고 이 노안이 더 천천히 진행한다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예.
네.
그러니까 노안의 기준을 우리가 달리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이십, 삼십 대에도 생활 습관이 나쁘면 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증상들도 뭐 가까운 것이 안 보이기 시작한다. 이게 전부가 아니라 뭐 눈이 뻑뻑하거나 뭐 휘어 보인다거나 또 흐리게 보이면은 충분히 의심할 여지가 있습니다.
네. 네, 저희가 자칫해서 놓치면요, 이게 질환일 수도 있기 때문에 노안으로 오는 어떤 신호들을 잘 받아들여야 한다고요. 그래서 저희 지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볼게요. 황반변성이 나왔는데요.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있네요. 박 교수님 설명
예.
네, 그렇습니다.
부탁드릴게요.
먼저 황반변성은 녹내장, 당뇨 망막병증과 같이 실명할 수 있는 중요 삼 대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눈에는 카메라로 치면 필름에 해당하는 망막이라는 신경 조직이 있습니다. 보시면 눈의 가장 안쪽 측이 망막인데요. 이 중에서도 중앙에 황반부라는 데가 있는데 시력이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런 황반부에 노폐물이 끼거나 혈관의 이상으로 피가 나거나 붓게 되면 다양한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한번 영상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
자, 바둑판이 있네요.
예, 보시는 바와 같이 황반변성이 진행하면 저렇게 물체가 휘어 보일 수가 있습니다.
오, 이거.
또 중간중간에 가려 보이는 부분도 생길 수가 있죠.
어, 저렇게 왜곡돼 보이는군요.
아, 굉장히 놀랍네요.
예.
예, 이런 증상이 황반변성의 대표적인 증상인데, 물론
네.
음.
단순히 황반부에 노폐물만 축적되는 건성 황반변성은 초기에는 전혀 증상이 없습니다.
네.
하지만 나쁜 혈관이 생기는 습성 황반변성은 아주 빨리 진행하고 또 시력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에 빠른 치료, 빠른 진단이 아주 중요합니다.
네.
네.